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 년 삼월 교육청 나형 십구 번 문제풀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길이가 각각 십 에이비인 세 선분 에이비, 비씨, 씨에이라는 놈을 각 변으로 하는 예각삼각형이 나와 있습니다. 뭐 예각삼각형은 어 그냥 뭐 예각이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싶은 거죠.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꼭지점을 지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삼 루트 오이다. 자, 이 삼각형의 세 꼭지점을 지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삼 루트 오라는 이 표현을 딱 봤을 때 우리는 어떤 생각할 수 있느냐? 아, 이곳에서 또 말하는 것은 외접원의 반지름 large R이죠. 그것이 삼 루트 오구나. 뭐 이런 정도는 그냥 생각해 볼 수 있을 거고. 그럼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왔다? 그럼 여러분들 가볍게 또 사인 법칙으로 일단은 연결을 시켜놓고 그것이 어떻게 쓰일지는 모르지만 생각은 하고 읽어보자는 거야. 그리고 이 조건을 만족시켜 줍니다. 음, A와 B와 코사인 C 사이에는 이런 관계가 만들어져 있다. 자, 그러면 이 조건 두 개. 자, 뭐 나와 있는 것들 그림에 대한 설명을 이미 문제에서 다 하고 있어요. 그럼 이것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석해낼 것인지를 먼저 볼 건데, 선생님은 뭐부터 찾을 거냐면요. 어, 외접원의 반지름이 삼 루트 오라는 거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 루트 오라는 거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마주보는 변, 어, 그러면 마치 짠 것처럼 이곳에 코사인 C라는 놈이 등장하고 있는데, 그럼 우리는 사인 C를 먼저 구해볼 수 있겠다. 어때요? 자, 이런 얘기죠. 사인 C분의 십이라는 놈. 괜찮죠? 맞각 맞변, 마주보는 각, 사인 법칙. 그것이 뭐와 같아진다? 이알, 육 루트 오와 같아진다. 그러면 사인 C에 해당되는 요 놈이 육 루트 오분의 얼마가 되겠다? 십이 되겠다라는 거. 자, 뭐 적당히 유리화도 시켜주고 약분 시켜주게 되면요, 삼십이 될 것이고 삼분의 루트 오라는 것으로 일단은 정리가 됩니다. 괜찮아요? 자, 그러면 요 정도까지 왔고요. 그러면 사인 C가 삼분의 루트 오가 되었다. 선생님이 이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 사이의 관계를 봤을 때 요 놈들을 계산하는 과정에서는요, 여러분들 굳이 뭐 코사인 C가 나와 있어가지고 저거를 써먹을 건데 뭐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한 게 또 코사인 제곱이 된다라는 이런 거 굳이 쓰지 말라 그랬죠. 자, 그냥 뭡니까? 가볍게 그냥 이곳에 여러분들이 직각삼각형을 그냥 그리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그려? 직각삼각형. 그럼 그거에 맞춰서 내 이 각이 그냥 C야. 근데 뭡니까? 아, 여기가 삼이 된 거고요. 그 다음 이곳이 루트 오가 된 거야. 뭐 길이의 비 같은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숫자만 중요해요. 자, 그럼 요 자리는 구 제곱하니까 오. 그럼 넌 이가 되겠구나. 끝난 거야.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느냐? 아, 일단은 그럼 선생님 코사인 C에 해당되는 요 놈은 얼마가 되겠다? 삼분의 이가 되겠다. 까지 우리가 이제 확인을 시켜준 겁니다. 요 놈까지 확인이 된 거야. 딱 요렇게. 여기까지 계산이 된 거고 이제. 그럼 코사인 C가 삼분의 이라는 거를 여기서 이제 요 놈을 통해서 찾았다. 그냥 이렇게 계산, 이게 빠른 계산법이에요. 그냥 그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놈 안에서 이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 코사인 c의 값도 얼마인지 알았고, 그럼 내가 이제 이것을 어떻게 찾아낼 것이냐 생각을 해줘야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런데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변형시키는 방법도 있고요. 이 안에서 뭔가를 가져오는 방법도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 자, 요 놈은 조건으로 등장한 거예요. 맞지? 자, 그럼 이곳에서 선생님은 뭘 쓸 거냐면 A라는 놈하고 B라는 놈을 가지고서 한번 유도를 해볼 거야. 근데 여기 갖추고 있는 모양을 봤더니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등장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십을 기준으로 해서 코사인 법칙을 바로 때립니다. 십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에 대해서 코사인 무엇이 된다? C가 된다. 어때요? 할만하지? 자, 정리해보게 되면 백이 될 것이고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자, 여기 계산 한번 해볼게. 이곳에 이가 있고 코사인 C가 있습니다. 코사인 C는 삼분의 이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걸 가지고서 바로 삼분의 사 에이비구나 라고 정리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럼 또 재밌는 일이 생깁니다. 어, 그러면은 주어진 조건에 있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는 요놈 같은 경우는 백 플러스 삼분의 사 에이비. 그러니까 지금 이 뒷계산 같은 경우는요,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다양해요, 여러분들. 그냥 어떻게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거는 잠깐 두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선생님은 그냥 어, 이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을 유도해서 요놈하고 연립을 하는 형태로 접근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요놈이 나왔어. 그럼 주어진 조건식을 딱 봅니다. A, B분의 이곳에 등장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는 요 자리에다가 뭐 요놈들 그냥 그대로 딱 넣어버릴 수 있죠. 됐지? 그러면 어 백이 될 것이고요. 플러스 삼분의 사 에이비가 되고요. 이곳에 에이비에다가 코사인 C가 등장합니다. 코사인 C는 삼분의 이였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비가 되겠네. 오케이, 좋았어. 굉장히 할만하죠. 그것이 얼마라고 나와 있느냐? 삼분의 사라고 나와 있는 거. 조건식 변형한 거예요. 그럼 에이비 이쪽으로 올려주면 될 것이고요. 좌변에 남는 거는 뭐냐면 백 플러스 삼분의 이 에이비. 그 다음 이곳에는 삼분의 사 에이비. 그러면 또 넘겨보게 되면 삼분의 이 에이비가 바로 무엇이 된다? 백이 된다. 그러므로 깔끔하게 에이비에 해당되는 건 얼마가 되겠다? 네, 백오십이라는 값으로 그냥 마무리가 되는 굉장히 풀만한 십구 번 문제였습니다. 뭐 따로 덧붙일 설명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외접원의 반지름을 이용 나와 있다, 조건으로 나와 있다. 그러면 사인 법칙을 통해 가지고 사인 값, 사인 C 값을 찾았고요. 굳이 C를 찾은 이유는 뭐냐면요. 이 길이가 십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마주보는 각 마주보는 변. 이게 사인 법칙이죠. 그래서 그 놈들을 유도했다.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은 굉장히 필연적인 거예요. 거기까지 가고 나면은 사인 C가 왜 구해졌는지는 조건을 보게 되면 코사인 C로 또 연결될 수 있구나라는 것들이 보인다는 거죠. 자, 뭐 요놈까지 여러분 접근하게 되면 충분히 이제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문제였다라는 거고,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